강릉으로 출발하기 전에 나왔는데 눈이 오고 있어요.
내 옷이 껴가지고
별아, 우리 가야 돼. 우리 강릉 가야 돼. 얼른 집에 가야 돼.
내가 옷 냅둔 거.
눈이 옵니다. 저 자식은 혼자 우산을 썼어요. 별이랑 같이 썼어요. 안녕. 오늘은 언니랑 별이랑 형부랑
아니, 토마스 버거. 거기
토마스 버거 뭐야?
강릉에 놀러 가기로 했어요.
그, 어, 토마스 조금 슈퍼버거집인데 약간 쉑쉑버거랑 그 더블핸드버거랑 뭐 이런 느낌 섞이는 느낌인데 되게 맛있어.
짜잔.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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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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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그런 느낌이라 특별한 칼국수 맛도 아니고.
우리 별이도
그래서 차라리 그전이면 그냥 바로 대게구이에서 밥 먹고 오늘은 초장면 버거 먹고 바다 갔다가 와, 하얘.
강릉 놀러 간다고 푸마오 옷 샀어요.
멋있다.
아, 평창휴게소 지났구나.
한참 남았.
휴게소 내려서 애기 오줌 하는데 바람이 너무 불어서 우리 별이 날아갈 뻔했어요.
가?
이제 됐지?
음. 별 아니야, 별이 거 아니에요.
이제 어디가?
선생님 무슨 맛이신가요? 선생님?
존맛.
아하, 그것도 맛이군요. 선생님 무슨 맛이신가요?
존맛.
그것도 맛이군요.
난 릴스에 이렇게 난 세로 찍어야 돼.
지만 먹네. 어, 진짜 먹으니까 살찌지. 지만 먹네. 오, 진짜 어이없다.
더빙 끄기 없어요. <laughs>
여기 소리 빼. 별이야, 안목 갈 거야?
<laughs> 타이밍 좋다, 야. 그래? 그렇게까지.
삼백 미터 앞 일 호 회전교차로에서.
내 어깨에 기대 있는 이별이. 안목해변에 왔어요. 바다 색깔이 너무 예뻐요, 오늘.
아니, 별이 안고 있다고!
야! 아, 별이 내려와! 우리 애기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여기 있동.
짧게 갈게. 해변이 막 안에가 아니라 야외에 있는 데잖아.
여기 야외 테이블이 없어.
근데 이 먹는 건 먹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우리 먹으려면 별이 최소 한 번 더 놀아야 돼.
뭘 드셨어요?
그래 얘가 얌전해. 밖에 날 바람 좀 보세요. 승민 이제 다 먹었다 치우라는 거지?
좋아? 소박하다, 야.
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애기가 날아갈까봐 얼른 챙겨서 왔습니다.
돼지고기랑은 안 어울린다. 음, 진짜 맛있네.
너무 좋아해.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떻게 생각해보니까.